자, 오늘 계속해서 재림론 어, 이제 챕터 텐인데 내용 읽을까요?
대환란 기간 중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두 짐승.
음. 예. 대환란 가운데서도 물론 그렇지만은 인류 역사 가운데서 항상 이 두 짐승은 있었던 거예요. 첫째 짐승은 적그리스도고 두 번째 짐승은 그 적그리스도를 떠받드는 또 하나의 그 선지자, 거짓 선지자입니다. 근데 여기서 거짓 선지자가 여기서는 사람으로 나옵니다만은 사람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적그리스도를 막 아주 굉장한 것처럼 만드는 건 현대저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 제일 그럴 수 있을까? 언론이 그래요. 언론이. 공산주의 이론이 바로 그렇지. 그래서 언론, 교수 이런 것들이 두 번째 짐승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공부를 시작합니다. 자, 서언을 먼저 읽을까요?
적그리스도가 세상 권력을 장악한 후 유대민족과 나머지 민족으로 나뉩니다. 유대민족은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고 나머지는 적그리스도가 다스리는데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마귀가 장악한 세상에 대한 그의 모습입니다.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십이 장에서 주님이 이미 나누어졌어요. 십일 장에서 온 두 선지자가 유대인들을 한꺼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구분돼 버렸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유대민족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된 채 하나님의 수호 아래에 있는 거고, 나머지 민족이 적그리스도의 장악하에 있는 거예요. 잘 들어요? 그게 적그리스도 장악하에 있다고 몽땅 적그리스도를 잘 믿는 건 아니지. 자, 예를 들어서 봅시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다 올라갔어요. 휴거됐어. 그리고 나머지 찌질이 세상에 있는데 전 삼 년 반 동안 전쟁을 통해서 삼분의 일이 죽어버렸어요. 그래도 사십억은 남았어. 유대민족이라 봤자 손가락으로 꼽을 만큼 적은 숫자예요. 그렇습니까? 천만 되기도 어려워. 그 숫자와 나머지 수십억이 있는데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장악했잖아요. 장악했다고 그래서 다 적그리스도 섬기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 상상을 해. 그러면 이제 다른 종교 있잖아요. 이슬람 같은 데가 얼마나 악질적이에요. 그 종교, 그들은 종교가 모든 거예요. 이슬람은. 그럼 이슬람이 적그리스도를 섬기는데 그냥 넘어가겠어? 아니지. 물론 전쟁 때 적으로 해서 많이 죽었어요. 그래도 다 죽이는, 다 죽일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장악하고 있는 세계 속에서 다 적그리스도를 이뻐하고 다 존경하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십삼 장에서 뭘 공부하는, 유대민족은 떼어놓고 나머지 민족을 장악하고 있는 적그리스도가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정치를 하는가.
권력을 어떻게 써먹는가 하는 데서 무섭게 다룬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유대민족은 제천호차고 이제 나머지 민족 가운데서 적그리스도가 어떤 그 권력을 행사하는지 보면 알 거예요. 여기 십삼 장에서 잔인하게 쓰는 적그리스도의 그 정권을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섬뜩해. 한번 서언을 읽었으니까 이제 이해됐죠? 유대민족을 향해서 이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유대민족을 다 죽이려고 그래. 의도는 그렇지만 적그리스도가 그 의도를 그렇다고 해서 유대민족을 죽일 수 있어요? 못 죽이잖아. 딱 주님이 보호하시니까. 그럼 나머지 백, 수십억이 되는 이 나머지 백성들을 향해서 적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으로 정치를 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다. 이해됐으면 크게 아멘. 그러니까 자꾸만 상대적으로 유대민족을 향해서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하는 것만 자꾸 이렇게 그 일대일로 자꾸 그걸 만들지 말, 구도를 만들지 말라니까. 유대민족은 유대민족으로 하나님 휘하에 들어갔고 나머지 백성들을 향해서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어떤 무서운 정책을 하는지, 그리고 그 정책을 성공을 해서 꼼짝도 못한다 이 말이에요. 한번 봅시다. A.
첫 번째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계속
첫 번째 짐승인 적그리스도는 온 세계 바다에서 최고 지배자입니다.
성경을 본문을 읽읍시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바다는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한 명 딱 나왔어. 그게 적그리스도야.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도 봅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물이란 세상을 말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한 거예요.
아멘.
자, 일 번
적그리스도는 뿔이 열이고 머리는 일곱입니다.
이미 공부했어, 그지?
대환란 때 통일국가를 세운 적그리스도가 열로 나뉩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래서 이미 공부했어. 일곱 머리는 역사를 통해서 강대국을 쭉 얘기한 거라 그랬어요. 읽어볼까? 과거는
과거 애굽, 앗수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현재 로마, 미래 대환란 때 세워질 나라.
현재 로마, 또 미래 대화. 그래, 다 아는 얘기야. 가르치기 이 번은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조롱합니다.
일 절이 이렇게 길어. 마지막 읽읍시다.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아멘.
그럼 뭐 아주 유대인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제일 징그러워해. 그래서 삼 번은
마귀가 적그리스도에게 직위와 권세를 주니 적그리스도는 맹수와 같습니다.
마귀가 그에게 모든 권력을 주는, 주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영적인, 마귀는 영적 존재예요. 읽읍시다. 이 절을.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여기 나오는 맹수들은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 그 마귀가 그와 같은 권세를 적그리스도에게 주었다 이 말이에요. 큰 이 번.
적그리스도의 머리 하나가 죽게 된 것 같은 뜻은
자, 적, 죽었던 것이 살아나는 얘기가 나오는데 뭐 죽었던 가로치기 일 번.
일곱 나라 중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소멸될 때가 있습니다.
네, 그의 삼 절을 읽읍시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이게 무슨 걸, 뭘 금방 연상하면 돼. 적그리스도가 아주 센 때도 있었고 약한 때도 있었고. 이해되십니까? 마치 없어지는 것 같이 짓밟혀버리는 때도 있어서 숨어버릴 때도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 죽게 된 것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랬는데 가로치고 이 번.
상처가 나았다 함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다시 커지는 나라가 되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래, 그렇게 다 망하는 때, 것 같은 때가 있었는데, 왜냐하면 여러분 세계 그 일곱 머리를 쭉 보면은 고레스 같은 때는 어땠어요? 고레스는 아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 고레스가 원래 어디 사람의 메대 왕자, 메대라는 나라의 왕자였어. 그 아주 똑똑해. 페르시아를 먹었어. 그래서 이름을 메대파사라 불렀어요. 그 다음엔 바빌론을 먹어버렸어요. 다 먹, 다 먹어버렸어. 그럴 때 그 고레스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해요. 나를 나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나를 나되게 하신 이는 바빌론의 포로로 왔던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을 다 돌려 예루살렘으로 돌려가서 이 바벨론이 다 망쳐버렸던 성과 그리고 성전을 다 회복하라고 하시는 뜻이다. 내가 내 탄고를 열어서 다 성전을 짓겠다. 그래서 성전을 다 지었어요. 그럴 때, 그럴 때 어떻게 해서 적그리스도가 그냥 다 죽은 것 같이 숨어지실 수밖에 없잖아요. 세상 권세를 갖고 있는 게 고레스니까. 아멘. 그러니까 그런 것은 뭐야? 머리 하나가 죽은 것 같이 됐다. 고레스 당시 때야. 그런데 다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임금이 왔을 땐 막 기를 쓰고 또 나와서 설쳐버릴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역사 가운데서 파도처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시작 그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삼 번
마귀가 적그리스도를 높여주니 불신자들이 마귀와 적그리스도를 경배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세상 권세, 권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 세상 권, 하나님을 대적하는 건 딴 건 없어요. 세상 권세뿐이 없어요. 무당이 무슨 힘이 있어. 항상 욕만 먹는데. 그건 안 돼. 권력 갖고 해야만 돼. 그리고 사람을, 권력 가지고 사람을 죽일 수가 있으니까. 뭐 죽여버리기 시작하면 뭐 금방 아주 어려워지는 거지. 스데반 하나가 순교당하니까 확 복음이 전 세계로 흩날려 나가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사마리아로 도망가고 막 저 위로 도망가고 이렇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사 절 시작. 용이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영적 존재 마귀에게, 용이 마귀니까 마귀를 섬기고 마귀가 세워진 적그리스도를 굉장하게 여긴다 이 말이에요. 꼼짝도 못하니까 권력 때문에. 큰 삼 번
짐승 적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가르치기 일 번.
적그리스도가 마치 신처럼 후 삼 년 반의 지배자가 됩니다.
후 삼 년 반 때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까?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마흔두 달이 뭐야? 후 삼 년 반이지. 가로치기 이 번.
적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성도를 비방합니다.
성경을 육 절 읽읍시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큰 사 번.
적그리스도가 사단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성도와 싸워 이깁니다.
그럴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래. 여러분 이북은 어때? 성도가 꼼짝도 못하는 거지 뭐. 그냥 기관단, 기관총에 그냥 뭐 살점 하나 안 남게 다 죽여, 죽여버리는 거지. 그럴 수 있는 거지. 여러분 이 나라가 그렇게 변하면 안 되지? 성경을 삼, 칠 절 읽읍시다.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그러니까 세상 권세는 몽땅 적그리스도에게 다 집약되는 거야. 오 번.
불신자들이 적그리스도를 경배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성경 읽읍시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생명록에 기록되지 않은 자가 뭐예요? 구원받지 못한 자. 지옥 가는 자들은 다 마귀를 섬길 수밖에 없고 적그리스도 앞에서 그저 아첨을 떤다 이 말이야. 육 번.
성도의 믿음과 인내가 중요합니다.
이럴 때, 이럴 때일수록 이제 그 성도의 믿음이 그리고 인내가 필요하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때? 일제시대 때 핍박이 있었어도 믿음을 지키고 이겨야 되겠지? 근데 그런 시절이 오기 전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하나님은 비참하게 만들지 않으셔요. 벌써 교회가 비참하게 됐다는 건 그 값을 받, 지 스스로 심은 걸 거두는 모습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냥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니까. 불쌍하게 된 때는 원인이 있기 때문에 불쌍하게 되는 거야. 아셨습니까? 성도들은 그래 인내도 하고 믿음을 갖춰야 되겠지만은 하나님이 인내라는 단어를 어디다 쓰는 줄 알아요? 인내는 어려운 걸 참으라는 데서 쓰지 않아요. 인내는 하나님이 쓰시는 인내는 언제든지 농사 짓는 것에서 꼭 쓰셔요. 씨를 뿌리고 그놈이 나, 싹이 나갖고 잘 자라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서 수확하기까지 포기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게 인내야. 나는 그 인내를 하고 싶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구 절 시작. 누구는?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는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그네들은 끝내 끝내 심판을 받을 것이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갖고 지키라는 거야. 그게 바로 첫째 짐승에 대한 결론이에요. 결론을 읽읍시다.
적그리스도의 일곱 머리와 열 뿔의 내용으로도 대환란의 주인공은 유대민족이며 내용도 이스라엘 민족과 마귀의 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칠 년 대환란 때 그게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유대민족과의 관계임을 알게 된다는 것을 써서 B
두 번째 짐승 적그리스도를 영웅으로 만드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일 번.
육지에서 올라온 짐승,
이게 재밌는 것은 적그리스도는 바다에서 올라왔어. 두 번째 거짓 선지자는 육지에서 올라와. 이게 무슨 말이냐래? 바다가 훨씬 육지보다 커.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더 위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바다가 칠십 퍼센트잖아, 지구에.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뿐이 안 되는 땅에서 올라온 놈은 거짓 선지자다 이 말이야. 가로치기 일 번.
새끼 양의 거짓 선지자입니다.
십일 절 읽읍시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새끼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이 번.
양 같으나 용처럼 말합니다. 위선자입니다.
성경을 읽읍시다. 어린 양같이 시작.
새끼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전부 다 위선이에요. 어린 양이 무슨 뿔이 있다만 해갖고 꽥꽥거리니까 이건 가짜잖아. 양 같은 모습으로 나올 뿐이지 실제는 아주 더러운 놈이다 이 말이야. 마태복음 칠 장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거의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다, 다, 다 위선자들이고 거짓, 거짓이다.
아멘.
삼 번.
적그리스도의 권세를 거짓 선지자도 행하여 적그리스도를 경배케 합니다.
그, 그, 그 결과는 적그리스도만 경배하고 마귀만 섬기라고 만드는 거지 뭐. 읽읍시다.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는 모든 막 그 능력도 행하고 기적도 행하고 사람을 홀리고 막 그래. 그래가지고는 어떻게 적그리스도에게로 다 잘하게끔 만들어. 그래서 사 번
적그리스도의 권세를 거짓 선지자도 행하여 적그리스도를 경배케 합니다.
똑같이 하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아주 비슷하게 다 굉장하게 역사를 해. 조직을 갖고 성경 읽읍시다.
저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그 다음 큰 이 번.
거짓 선지자가 이적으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이거 아까부터 했던 얘기야. 그러니까 그냥 읽고 지나갑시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십구 장 이십 절 그들이 어떻게 되는데 망해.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우고.
지옥 들어가는 거야.
아멘.
두 번째로 이, 이들이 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적그리스도하고 선, 저 거짓 선지자가 제일 먼저 지옥에 들어가. 요것들이 제일 먼저 일 번에 일 번. 두 번째 들어가는 게 마귀와 귀신들이야. 세 번째가 불신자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첫 번째 들어가는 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적그리스도에게 소속되지 않은 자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무시무시하게 그, 그렇게 해요. 여러분 공산주의가 그렇잖아. 공산주의 아니면 살 수가 없어, 그 세계에서는. 그러나 미, 자유민주주의는 어때? 이거라든 저거라든 다 자유야. 개인 자유가 다 보장돼 있어. 그렇습니까? 공산주의는 언제나 자유가 없는 거야. 어. 여러분 이단들 세계에 가봐. 걔네들 집단 생활을 하는데 거기에 무슨 자유가 있겠어? 제일 무시무시하지. 예? 음. 그래서 읽읍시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가로치기 일 번.
거짓 선지자가 이적을 행하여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 사람을 죽입니다.
뭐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선언에서 얘기했어요. 적그리스도가 전쟁을 통해서 세계 권력을 차지했어. 열 개로 분류해갖고 왕들을 세워줬어. 그 왕들이 충성을 맹세. 그래도 거기에 사는 많은 백성들이 다 적그리스도를 섬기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는 불교도들도 있고 특별히 이슬람교도들이 그 굴복을 하겠어? 아주 골치가 아프지. 그러니까 그네들이 하는 방법은 협박과 공갈과 죽임뿐이 없어요. 살아갈 수가 없게 만들어. 거래를 못하게 해. 표를 줘갖고. 표가 없는 사람은 물건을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어. 그럼 못 사는 거지. 그러니까 다 굴복을 한다 이 말이야. 목 입이 있는 한은 굴복을 할 수밖에 없어. 일로 들어갈 게 있어야 살되면 그 어차피 굴복을 하는 거지. 자, 성경 읽읍시다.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여러분, 이런 세상이 대한민국에 오면 안 되지? 이북은 왔어 안 왔어? 벌써 왔잖아. 아주 벌써 왔잖아. 벌써 사십구 년에 벌써 왔잖아. 사십구 년에 여러 번 김일성이는 선포했잖아. 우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는 그 야만적이고 무식한 기독교는 한 명도 없다. 이런 식으로. 왜냐면 아직도 있거든. 있는 줄 김일성이도 알아. 그러니까 없다 없다 자꾸 선언하는 건 뭐야? 있으면 죽여버리겠다는 거야. 음. 그게 여러분 얼마 만에 돼서? 이 년 만에 그걸 이루었어. 김일성이가. 기독교 없애버리는데 이 년 걸, 이 년뿐이 안 걸렸어. 무슨 그냥 대, 몇몇을 불러다 그냥 죽여버리면 금방 사람들은 금방 굴복합니다. 내가 훌륭하진 않지만 배신은 안 하네. 걱정 마. 알았어? 훌륭하길 기대하지 마. 그건 안 돼. 암만 생각해도 안 되겠어. 그러니까 훌륭한 건 생각지 말고 난 배신하진 않는다. 하나님 편이다. 그 대신 이건 분명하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랑해서 죽고 못 산다.
그건 한, 그건 확실한다. 그래서 저, 어, 이, 이 정도 되면 이제 사람들이 살 수가 없는 거야. 이 번.
거짓 선지자가 적그리스도에게 속한 표를 받게 하고 이것을 받지 않은 자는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지. 자, 읽읍시다, 성경을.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여러분, 이게 바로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죽이고자 했을 때 했던 짓거리예요. 에이디 육십 년 때. 십여 년간 그랬더니 기독교인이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남아있질 못해서 굶어 죽으니까. 그래서 외국으로 다 나갈 수밖에 없어서 기독교인들에게 유대인들은 그 출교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사람 출교 선언을 해버리면 출교한 사람에게는 물건을 팔지도 않고 출교한 사람 물건을 사주지도 않아. 그러면 어떻게 먹고 살아? 못 살아. 금방 죽는 거야. 쌀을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어떻게 구할 수 있어? 그 조직된 사회가 아주 어마어마한데 못 사는 거지. 어떻게 해서 얻어먹는 수는 있어도 그것도 한두 번이지 안 돼. 그러니까 다 외국으로 나갔다 이 말이에요. 칠 년 대환란 때도 적그리스도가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 세계 사십억 정도 되는 숫자가 그냥 다 굴복해서 그렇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쫙 나누어져 있는 거지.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을 저희들이 건드리진 못했다. 그래서 마지막 삼 번.
적그리스도의 이름의 수가 육백육십육이니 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이 하나님 되려는 숫자입니다.
자, 이 육육육 때문에 또 말들 많잖아. 뭐 육육육이 뭐 컴퓨터라나? 근데 컴퓨터가 나오면 그, 그 육육육, 육육육이 뭔지 뭐 하여튼 말을 뭐 이것저것 하는데 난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 그냥 육육육은 간단해. 칠칠칠에서 하나가 부족한 거예요. 칠은 하나님의 숫자요. 아멘? 육은 인간의 숫자요. 이게 육육육이 뭐야? 인간이 하나님 노릇하라고 기를 써도 하나님은 안 되고 그냥 육육육일 뿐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고 뭐 별짓을 다 해도 저희들이 하나님이 될 수는 없는 거지. 근데 저희들은 그걸 갖고 하나님 노릇을 하겠다는 거잖아. 신이 되겠다는 거 아니야. 세상 우리가 신이 되겠다. 그래도 그건 암만 해도 육육육뿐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육육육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알았어? 난 육육육이 뭐냐고 물어볼 때 난 그 질문 자체가 유치해갖고 답변도 하기 싫어. 아니, 육육육의 그 영적 의미, 영적 의미는 무슨 영적 의미? 인간의 숫자지 그냥 육이. 어. 칠이 하나님 숫자고. 아, 그것뿐입니까? 그래, 그것뿐이다. 뭐, 뭐, 어디에는 뭐 육육육이라는 그런 건, 그 바보 같은, 이런 이 바보가, 세상에 바보가 참 많은데, 바보에게 속해서 같이 바보 노릇하는 것들은 진짜 바보다. 그냥 육육육은 육육육이야. 그냥 인간, 인간이 하나님 되려고 기를 쓰는 게 육육육이야. 아멘. 그래도 인간은 하나님이 안 된다. 그거 아주 근사하게 꾸며놓은 짓거리가 뭐야? 예수님을 닮자. 우리는 하나님을 닮을 수가 없어. 그냥 인간일 뿐이고 하나님을 믿을 뿐이고 하나님을 경외할 뿐이고 하나님을 따를 뿐이고 하나님과 한편 될 뿐이야. 하나님을 닮을 수는 없다. 성경을 읽읍시다.
이 편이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
자, 여기 다 나왔어, 답이. 그래서 내가 야, 그거 십삼 장의 맨 마지막 절을 읽어보면 자세히 나온다. 어, 그 어디는 잘 봐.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이름의 짐승의 이름이야 이게. 알았습니까? 육육육은 짐승의 짐승의 적그리스도의 이름이야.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이건 뭐야? 사람의 수야. 하나님의 수가 아니라. 아멘? 짐승의 수고 사람의 수야. 답 나왔잖아. 근데 무슨 답을 또 더 해달래? 이들이 하나님, 하나님처럼 행할 뿐이야. 저들이 심판자가 되고 구원자가 되고 지가 세워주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그런 아주 권세를 누리는 자인 줄 알아? 아니요. 하나님은 안 돼. 세상 권세는 누려도 그냥 육육육에 육육이 뭐냐? 짐승의 수다. 사람의 수야. 그게 답 아니야? 이게 나왔잖아 오늘 성경에. 다시 한번 읽어봐. 다시 읽어. 육육육이라고 수다 주책 떨지 말고 자, 자 읽어야 돼. 십칠 절 시작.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육육이다.
아까 육백육십육이지? 아니야, 육육육이야. 육백육십육이라고 읽지 말고 육육육이라고 읽어요. 음. 칠칠칠이 아니라 육육육이다. 어. 사람의 수다. 육, 육을 열 번 해도 마찬가지야. 육육육육육육육육육육육. 그 암만 그래도 칠은 안 되는 거야. 그건 인간의 수요, 적그리스도의 수다. 그것뿐이다. 어. 얼마나 쉽게 정확하게 알려주는데 이걸 막 신비한 뭐가 숨겨져 있는 것 같아서 보물을 찾으려고, 보물 찾긴 땅을 뒤지면 없어. 그냥 아무데나 더 있는 거야. 육육육은 그냥, 그냥 거지 같은 숫자이다. 인간의 수다. 거짓말의 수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그래도 당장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으면 사람은 떠는 거잖아. 자, 그걸 가만히 묵상하라는 거야. 그래, 네가 날 죽일 수 있는 힘은 있는 건 분명하다. 그러면 네가 날 죽일 수는 있다. 그러나 내가 너한테 굴복하진 않는다. 이러면 얘기는 끝나는 거야. 그리고 그런 데까지 안 가는 것이 중요하죠. 하나님 편대에서 하나님이 그걸 막아주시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는가. 우리는 예배를 드렸어. 아멘? 앞으로도 그럴 거야. 사랑하는 우리 평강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칠 년 대환란 때에 이런 적그리스도가 정권을 잡고 사람들을 쥐잡듯 하는 이런 세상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습니까? 중국이 그렇고 북한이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못하게 합니다. 대한민국은 절대로 그런 더러운 자들에게 모든 것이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이며 그것을 교회가 막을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난 하나님이 거기까지 가지 않도록 대한민국에 건전한 교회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 교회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할까요? 주여.